예, 지금 보시는 물건은 신오쿠보에서 도보 한 팔 분 거리에 있는 맨션 부분에 이 층에 있는 맨션을 보시겠습니다. 총 삼 층 건물의 이 층 부분이죠. 건물은 튼튼하게 지어져 있습니다. 지진이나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요거는 이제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부분, 다른 호-, 방들도 있습니다. 방은 시큐리티가 잘 오토 락 번호키로 되어 있습니다. 인터폰도 되어 있고, 들어가시면 이제 신발장, 신발장이 꽤 크죠. 이거는 집세 팔만 원입니다. 하나하나 식기기 네 개 하나하나씩 들어갑니다. 이거는 부엌, 팬후드, 가스레인지, 또 싱크대, 밑에는 수납 공간이죠. 이쪽 부분은 이제 화장실, 세면대, 옆에가 이제 세탁기 놓는 공간입니다. 저 수도꼭지 보이는 거. 세탁기 전용 수도꼭지입니다. 자, 옆에는 이제 화장실 옆에가 목욕탕, 샤워하고 목욕탕 할 수 있고 커튼도 되어 있습니다. 안에 물이 안 튀게끔. 아, 이럴 때는 두 사람 정도는 같이 살 수 있는 공간이 되죠. 이쪽은 이제 냉장고 놓는 공간입니다. 콘센트 있고요. 이쪽은 방입니다. 방이 좀 큰데 약간 끝방에서 좀 약간 모서리가 져 있죠. 이건 수납장, 붙박이장이라죠. 옷실에 에어컨 있고 꽤 넓습니다. 팔만 원입니다. 초기 비용은 하나하나. 요거는 베란다 부분, 빨래 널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보통 여기는 이제 에어컨 실외기, 그러니까 요건 희난, 막 무슨 사고 날 때 좀 피할 수 있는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.